네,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형선우입니다. 개인 어창이죠. 야, 모델이 숨어있으면 안 된다고. 저 가봐. 자, 48 감성돔. 그라지. 오메. 오메, 뭐여. 와, 난리 구슬이야. 오메, 오메. 역시. 힘도 좋습니다. 힘도 좋아.
금어기라 방생.
금어기라 이따 방생할 겁니다. 저희는 잡으려고 한 게 아니고 지가 먹어버렸어요. 그라지. 개인 어창 좋죠. 미역도 있고. 아따, 그만해. 알았을게. 지 찍는 건 알아가지고 그냥, 씨. 여름 감생이. 우와, 이거 봐라. 우와. 우와. 자, 방생하겠습니다. 여름 감생이. 던져, 무섭잖아.
던져도 돼.
겨울에 O자로 변신해서 살아라, 살아라. 와, 좋다.